남친의 잃어버린 십 년은 그 누구도 아닌 제일 가까운 사람에게서 시작됐어요. 남친은 운동선수였어요. 진짜 그 시절 사진을 보면 눈빛이 살아있어요. 잘 빠진 몸매, 까맣게 탄 피부, 그리고 온몸은 탄탄한 근육으로 정말 멋있었어요. 그게 다 땀과 노력의 증거겠죠. 남친은 이십 대를 다 운동에 바친 거예요. 그 흔한 소개팅 한번 하지 않고 여자친구도 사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쉬는 날도 없이 무릎이 깨지고 다쳐도 늘 뛰었대요. 프로팀 입단 소식이 들렸을 땐 집안에서 잔치를 벌였다죠.
우리 집도 이제 아들 하나 잘 키워놓으니 떵떵거리며 잘 살겠구나.
부모님이 너무나 뿌듯해하셨대요. 그래서 더 열심히 선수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였대요. 돈 이야기가 나왔던 건.
돈은 내가 관리해줄게. 너는 운동만 해. 돈 걱정은 하지 말고.
남편은 부모님이니까 당연히 잘 관리해 주실 거라 믿었대요. 그땐 정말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. 저희는 육 개월 정도 불타는 연애를 했어요. 지인의 소개로 남친을 처음 봤을 때 운동선수답지 않게 너무나 자상하고 믿음직한 모습이 맘에 쏙 들었죠. 연애하는 기간 동안 진짜 이 남자면 되겠다 싶었어요. 다정하고 성실하고 제가 힘들 때마다 손을 꼭 잡아주던 사람. 특히나 부모님 얘기할 땐 눈이 반짝였어요.
우리 아버진 좀 엄하긴 해도 멋있는 분이야. 우리 어머닌 손맛이 기가 막혀.
그런 말을 들을 때면 아, 이 집은 진짜 따뜻한 집안이구나 싶었죠. 저는 홀어머니 밑에서 형제 없이 자라서 아버지에 대한 애정이나 사랑도 모르고 외동이라 외로웠거든요. 그래서 남친이 결혼하자고 했을 때 전 빠르게 결정할 수 있었어요. 남친은 돈 걱정하지 마. 내가 번 걸로 충분히 살 수 있어. 라고 말했고 저는 너무 고마웠어요. 그런데 부모님께 결혼 얘기를 한 날, 신혼집이며 결혼식 비용 등 그동안 관리했던 남친의 돈 얘기를 꺼내자 문제는 그때 터졌어요.
무슨 돈? 그거 생활비로 다 썼다.
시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셨대요.
네가 운동만 했지 뭘 알아? 그동안 차 끌고 다니고 병원비에 식비에 재활훈련에 그건 다 돈 아니냐?
처음엔 장난치시는 줄 알았대요. 적어도 몇 억은 되는 돈인데 설마 했겠죠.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생활비는 물론 남편의 생활비도 들었겠지만 지금 부모님이 살고 계신 집, 아버지 외제차에 동생들 대학 학비 등등 그 모든 게 남편 통장에서 빠져나간 거였어요. 그럼 지금 통장에 얼마나 남았어?
없어.
예금도, 적금도?
없어.
말문이 막혔어요. 저는 진짜 믿었거든요. 이 남자가 결혼하면 모두 책임질 수 있다고 한 말을요.
정말 미안해, 선영아. 내가 바보였어. 나는 아버지가 그러실 거라 생각 못했어.
그래도 남친은 부모님께 제대로 말도 못하더라고요. 화도 못 내고 항의도 못하고 그냥 멍하니 앉아있기만 했대요. 저는 그날 깨달았어요. 가족이 가장 가까운 도둑이 될 수도 있다는 거요. 그 후로 우리는 결혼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어요. 각자 마음의 상처를 묻은 채로 그냥 시간을 흘려보냈죠. 하지만 시간은 언제나 선택을 재촉하더군요. 제 몸에 변화가 생긴 거예요. 뜻밖에도 아기가 생겼거든요. 처음엔 눈물만 났어요. 기쁜 것도 슬픈 것도 아니고 그냥 무서웠어요. 이대로 결혼해도 정말 괜찮을까? 이렇게 시작하는 게 맞는 걸까? 아이한텐 죄가 없는데. 남친도 놀라긴 했지만 말없이 제 손을 꼭 잡아줬어요.
같이 책임지자.
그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되면서도 왜 그렇게 위태롭게 들렸는지. 왜냐면 남친은 지금 일이 없어요. 부상으로 선수 생활을 접고 그 뒤로 아직 아무 일도 시작하지 못하고 있거든요. 체육관에서 코치라도 해보려 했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았어요. 자존심 때문에 아무 말 못하고 하루 종일 방에 틀어박혀 있던 날도 있었죠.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안쓰럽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더라고요. 내가 이 사람과 결혼하면 가장 노릇까지 해야 하나? 사랑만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현실의 무게가 너무 버거웠어요. 남친은 당장 알바라도 하겠다지만 아기 태어나면 우리 세 식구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어요. 저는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집을 줄여 이사하시던 차를 팔던 얼마라도 결혼 비용을 달라 하라고 얘기해봤지만 남친은 여전히 말이 없었어요. 화도 안 냈고 아버지한테 따지지도 않았죠. 그날 밤 남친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.
그래도 가족인데 어떻게 그래?
그 말을 듣는 순간 처음으로 화가 났어요.
가족이면 뭐든 용서돼. 네 인생 십 년의 노력이 모두 사라졌어. 그걸 다 어떻게 이해해?
조용히 듣던 남친이 갑자기 언성을 높였어요.
우리 아버지 내 뒷바라지 진짜 많이 했어. 너무 뭐라고 몰아붙이지 말아줘.
그날 처음으로 우린 싸웠어요. 평소에도 말이 별로 없는 사람인데 본가 얘기만 나오면 단단하게 닫힌 문처럼 입이 굳더라고요. 저는 속이 터졌죠. 왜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기분일까. 결국 우리는 며칠 동안 연락을 안 했어요. 각자 감정만 곪아갔죠. 그리고 며칠 뒤 남친한테 연락이 왔어요.
선영아, 미안해. 근데 나는 아직도 부모님한테 돈 얘기 꺼내는 게 어려워. 그렇다고 너랑 헤어지는 것도 싫어. 난 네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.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. 당장은 힘들지만 공장이든 어디든 취업해서 돈 벌어올게.
그 말이 참 속상하면서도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내가 이 사람을 많이 사랑하는구나 싶었죠.
전 원룸의 좁은 천장을 바라보며 혼자 누워 생각했어요. 어떻게 해야 할까? 모아놓은 적금을 깨면 작지만 월세 보증금 정도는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남친이 취직해서 돈을 벌면 월세 내고 생활은 할 수 있지 않을까? 결혼하고 아기 낳고 나면 부모님이 나 몰라라 하진 않으실 거야. 조금이라도 도와주시지 않으실까? 우린 남친의 부모님을 찾아가 임신 소식과 함께 작은 투룸에서라도 시작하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런데 두 분의 당당하고도 뻔뻔하기까지 한 태도에 전 충격을 먹고 말았어요.
돈도 없는데 아기를 꼭 낳아야겠니?
돈을 벌고 나서 결혼식을 하는 게 어떻겠니?
두 분은 절 못마땅해 하시는 것 같았어요. 남친이 아기는 절대 포기 못한다. 결혼할 거다 말씀드리니 마지못해 그럼 니들 둘이 알아서 하라고 하시더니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어요. 제가 홀어머니의 가정형편도 안 좋으니 이러시는 게 아닌가 싶어 가슴이 시렸어요. 제 친정엄마는 걱정이 많으세요. 하나밖에 없는 딸이 고생이 훤히 보이는 길을 가려 한다고요. 차라리 고향에 내려와 엄마랑 같이 살자네요. 아기랑 세 식구 밥 안 굶는다고. 처음엔 남친이랑 내려와서 같이 살자고도 했지만 남친은 그걸 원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힘들더라도 누구 도움받지 말고 작게라도 우리끼리 시작하자고요. 시간이 지나면 부모님도 좋아지실 거라고요. 그런데 전 잘 모르겠어요. 남친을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부모님을 생각하면 자신이 없어요. 저요, 이 결혼 정말 해도 되는 걸까요? 이 집안의 며느리로 잘 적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제 고민이 공감되신다면 댓글 부탁드려요.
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 꼭 눌러주세요.